삼성전자가 반도체 유리기판 시장에 본격적으로 진출한다는 소식, 정말 뜨겁죠. 이 혁신적인 소재가 AI 반도체와 데이터 센터 같은 첨단 기술 분야에서 얼마나 중요한 역할을 하게 될지 기대가 큽니다. 삼성전자가 이 시장에서 글로벌 경쟁력을 강화하려는 움직임은 당연히 관련 기업들에게도 큰 기회가 될 텐데요. 오늘 부각된 종목들을 중심으로 앞으로 눈여겨볼 만한 기업을 한번 뽑아봤어요. 먼저 와이씨켐입니다. 이 회사는 반도체용 화학 소재를 공급하는 곳인데 유리기판 생산 공정에 필요한 화학물질 공급사로 주목받고 있어요. 특히 정밀 화학 기술력을 기반으로 반도체 공정에서 필수적인 고순도 소재를 생산하고 있어서 삼성전자와의 협력 가능성이 높게 점쳐지고 있죠. 유리기판 도입이 확대되면 와이씨켐의 매출 성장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것으로 보입니다. 다음은 한빛레이저입니다. 이 회사는 레이저 가공 기술에서 강점을 가지고 있는데 유리기판 가공 및 처리 기술과 관련해서 수혜가 기대되고 있어요. 레이저 기술은 유리기판의 고정밀 가공에 필수적이기 때문에 이 분야에서 독보적인 기술력을 보유한 한빛레이저의 역할이 중요해질 것으로 예상됩니다. 필옵틱스도 빼놓을 수 없죠. 디스플레이 및 반도체 장비를 제조하는 회사인데 유리기판 제조 공정에 필요한 장비 공급 가능성이 부각되면서 주목을 받고 있어요. 기존 OLED와 디스플레이 장비 제조 경험을 바탕으로 반도체 유리기판 시장에서도 경쟁력을 발휘할 가능성이 크다고 봅니다. 켐트로닉스 역시 눈여겨봐야 할 기업 중 하나입니다. 전자재료 및 반도체 소재 분야에서 강점을 보이며 유리기판 관련 신규 사업 확장 가능성이 높아지고 있어요. 전자파 차폐 소재와 같은 고부가가치 제품을 개발하고 있어서 유리기판 생산 공정에서 필요한 다양한 소재를 공급할 수 있는 역량을 갖추고 있다는 점이 매력적이죠. 씨앤지하이테크는 반도체 및 디스플레이 공정 장비를 제조하는 회사인데요. 유리기판 생산에 필요한 세정 장비에서 경쟁력을 갖추고 있다는 점이 강점입니다. 세정 공정은 고품질 유리기판 생산의 핵심 단계 중 하나이기 때문에 씨앤지하이테크의 세정 장비 기술력이 더욱 부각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램테크놀러지도 빼놓을 수 없죠. 반도체 및 디스플레이용 화학 소재를 개발하는 회사인데 유리기판 생산에 필요한 특수 소재 공급사로 주목받고 있어요. 고순도 화학 물질과 특수가스를 공급하며 반도체 공정에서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기 때문에 유리기판 시장 확대와 함께 램테크놀러지의 제품 수요도 증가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SKC는 이미 많은 분들이 알고 계시는 회사죠. 자회사 앱솔릭스를 통해 유리기판 양산을 본격화하며 글로벌 반도체 기업들과의 협력 가능성을 열어두고 있다는 점이 긍정적입니다.
첨단 소재 분야에서 이미 입지를 다지고 있기 때문에 이번 유리기판 사업 진출로 새로운 성장 동력을 확보할 수 있을 것으로 기대됩니다. HB테크놀러지는 반도체 및 디스플레이 장비를 제조하는 회사인데요. 유리기판 생산 공정에 필요한 장비 공급 가능성이 높게 점쳐지고 있어요. 기존 디스플레이 장비 기술력을 기반으로 반도체 공정에서도 경쟁력을 강화하고 있어서 앞으로의 행보가 더욱 기대됩니다. 기가비스는 고성능 반도체 패키징 기술을 보유하고 있는데 유리기판 도입 확대에 따른 수혜가 예상됩니다. 패키징 기술력과 더불어 AI 및 고성능 컴퓨팅 분야에서도 강점을 보이고 있어서 이번 삼성전자의 유리기판 사업 진출과 맞물려 추가적인 성장 가능성을 열어두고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피아이입니다. 이 회사는 첨단 소재 개발 기업인데 유리기판과 관련된 신규 소재 개발 가능성이 부각되고 있어요. 기존 첨단 소재 기술력을 바탕으로 유리기판 시장에서도 핵심 소재 공급사로 자리 잡을 가능성이 커지고 있어서 앞으로의 성장세가 기대되는 기업입니다. 이 종목들은 앞으로 삼성전자의 유리기판 사업 진출과 글로벌 반도체 시장 성장에 따라 꾸준히 관심을 받을 가능성이 높다고 생각해요. 특히 AI와 데이터 센터 같은 첨단 기술 분야의 확대로 인해 유리기판 수요가 급증할 것으로 보여 장기적인 성장 모멘텀을 이어갈 전망입니다. 하지만 단기적으로는 수급 상황과 글로벌 경제 변수에 따라 변동성이 있을 수 있으니 투자 시에는 항상 신중하게 접근해야 한다는 점 잊지 마세요. 오늘 정보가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려요. 다음에도 더 알찬 내용으로 찾아뵐게요.